템플릿 설정 방법 잘 보고 오셨나요? 이제 가장 중요한 급여 정산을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에 템플릿 설정하기 편에서 만들어 놓은 정기급여 템플릿으로 정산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정산하기와 퇴직자 정산 버튼 보이시죠? 일반 정산을 할 때는 정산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퇴직자 정산을 할 때는 퇴직자 정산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정기급여 정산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정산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정산 시작하기 라는 팝업이 뜨는데요. 급여 이름, 귀속월, 지급일, 기본 근무 정산 기간, 초과 근무 정산 기간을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저는 그럼 급여 이름을 3월 급여라고 설정하겠습니다. 귀속월은 3월로 설정을 하고요. 급여일은 3월 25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 근무 정산 기간은 3월 귀속급여니까 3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로 설정할게요. 초과 근무 정산 기간은 기본 근무 정산 기간과 동일하게 설정하기도 하지만 flex 근무 기록을 연동하는 것으로 설정한 회사의 경우 급여일 전월이나 급여일 며칠 전으로 지정해서 설정합니다. 예를 들어 25일이 급여일일 경우 기본 근무 정산 기간과 동일하게 설정되면 급여일 이후에 발생한 초과 근무 수당을 2월에 소급 적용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겠죠. 그럼 전 2월 22일부터 3월 21일까지로 초과 근무 정산 기간을 설정하겠습니다. 모든 설정이 끝나면 시작하기를 클릭해 주세요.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처음 화면에 정산 대상자들이 보여집니다. 대신 정산 기간, 즉 귀속월에 퇴사한 퇴사자는 지금 여기에 보여지는 정산 대상자에는 보여지지 않아요. 퇴직자 정산은 따로 정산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퇴직자 정산에 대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정산 대상자들 중 제외하고 싶은 구성원이 생겼다면 제외할 수 있습니다. 제외를 원하는 구성원을 체크하시면 이렇게 오른쪽 상단에 대상자 제외라는 버튼이 보여집니다. 원하는 대상자를 체크하시고 대상자 제외를 클릭해 주시면 체크한 대상자는 제외가 됩니다. 만약 대상자를 잘못 제외하셨다면 대상자가 다시 보여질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대상자가 안 보여요 라고 기재된 곳 옆에 이 부분을 클릭해 주시면 다시 아까 제외된 대상자들이 보여집니다. 정산할 대상자를 확정하셨다면 오른쪽 상단에 확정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지금은 여기 정산 대상자들이 많으니 저는 이 4명만 정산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산 대상자를 확정하겠습니다. 정산 대상자를 확정하셨다면 이제 지급 항목으로 넘어가야겠죠. 지급 항목을 클릭하시면 총 지급액, 기본급, 고정 초과 근무수당 등 기본적으로 필수 항목들이 보여집니다. 그리고 템플릿을 생성했을 때 추가로 식대 항목을 설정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식대라는 항목이 보여집니다. 설정하셨던 식대 외에 추가로 지급 항목을 넣고 싶으시다면 현재 이 화면에서도 지급 항목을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버튼을 눌러보시면 새로 만들기, 여기서 지급 항목을 설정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직책 수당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대상자는 전체로 설정을 하고 지급 금액은 정산 시 입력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지급 주기는 매월 또는 선택한 달에 지급할 수 있도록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지급 항목 추가해서 추가한 직책 수당이 이렇게 바로 지급 항목 목록에 보여졌죠? 직책 수당 설정을 할 때 대상자는 전체로 놓았기 때문에 이 정산 대상자인 4명이 보여지게 되었고, 지급 금액은 정산시 입력이라고 기재를 했기 때문에 0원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여기에 지급 금액을 입력해야 되는데요. 지급 금액을 입력하려면 여기 위에 엑셀로 입력 이라고 보여지는 여기에서 엑셀 다운로드를 하신 후 금액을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엑셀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이와 같은 엑셀 파일이 보여지게 됩니다. 말 그대로 앞단에 추가, 수정, 삭제, 추가를 원하는 구성원이 있으면 추가, 수정을 원하는 구성원이 있으면 수정, 삭제를 원하는 구성원이 있으면 삭제를 적어주시면 그 내용에 맞춰 반영이 됩니다. 일단 저는 금액이 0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수정이라고 기재를 하고 반영해 보겠습니다. 금액을 입력해 주시고요.
저장하신 후 다운로드했던 여기에서 엑셀 업로드를 해주세요. 엑셀 업로드를 하시면 이렇게 엑셀 파일에서 입력했던 지급 금액이 보여집니다. 이 4명의 직원들 중에 직책수당을 제외하고 싶은 직원이 생겼다면 여기에서도 삭제를 하실 수 있어요. 아까 제가 엑셀 파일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만약에 김플렉스라는 사람의 급여를 직책수당을 삭제하고 싶으면 삭제라고 넣어주시고, 지워보겠습니다. 삭제라고 넣어주시고 저장해주세요. 다시 업로드를 해주시면 삭제를 원했던 직원이 사라졌죠. 이렇게 금액과 구성원을 제외하거나 추가하고 싶으실 땐 엑셀 파일에 이 앞에 보여지는 부분에 문구를 이 세 가지 추가, 수정, 삭제 문구를 꼭 기재하셔서 그 내용에 맞춰 금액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 지급 항목에서 모든 금액들이 다 적용이 되어서 확정을 하신다면 여기 확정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 내용이 확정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공제 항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공제 항목으로 넘어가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공제 항목에 대한 요약, 총 공제액들, 소득세, 지방세 등 공제된 금액이 총 합이 나옵니다. 여기 이렇게 간이세액표 기준세액에 맞춰서 소득세, 지방소득세는 자동으로 계산이 되고요. 국민연금의 경우는 기본값에서 템플릿 설정하셨을 때 국민연금은 기준소득월액으로 적용한다고 체크를 하셨기 때문에 기준소득월액에 맞춰서 보험료가 계산되었습니다. 그리고 건강보험의 경우는 기준소득월액이 아닌 고지보험료로 정산을 한다고 템플릿에서 설정을 했는데요. 고지보험료로 적용하실 경우에는 엑셀로 다운로드를 받으셔서 고지된 금액을 직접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그럼 엑셀 파일 정리하는 방법도 안내해 드릴게요. 고지보험료, 건강, 고지보험료, 장기 요양 요 두 부분에 금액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냥 입력해 볼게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금액이 0으로 기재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수정이라고 적어주셔야 되세요. 마찬가지로 저장을 하신 후 엑셀로 업로드를 해주세요.
그럼 조금 전에 제가 고지보험료의 건강, 장기 요양에 기재했던 이 금액이 여기에 표시됩니다. 그리고 고용보험의 경우 요율 적용으로 했기 때문에 급여에 따른 보험료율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아까 국민연금의 경우 특이사항의 납부 예외로 기재가 되어서 공제가 되지 않는 분이 있었어요. 강플렉스죠. 사회보험에 대해서도 안내를 드릴 텐데요. 4대 보험 예외, 유예, 분납, 감면 등 사회보험 메뉴에서 설정해 주시면 설정된 내용에 맞춰 적용됩니다. 기준소득월액과 4대 보험 설정 메뉴인 사회보험 설정 방법은 따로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여기도 물론 공제 항목 추가하기가 있습니다. 지급 항목 추가하는 내용과 동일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동일하게 추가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공제 항목까지 모두 정산이 완료되면 확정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확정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결과 미리 보기라는 버튼이 보여지실 겁니다. 여기를 눌러주시면 요약 화면에서 수당별 지급 총액이 보여지고, 여기 보이시죠? 그 후에 상세 내역으로 구성원별 지급액이 보여집니다. 엑셀 다운로드도 가능하세요. 확인이 끝나셨으면 정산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기 정산을 완료했습니다. 급여 명세서 열람 시점이라고 적혀있는 이 부분은 급여 명세서를 구성원들이 열람할 수 있는 일자와 시간을 설정할 수 있는 항목입니다. 급여 대장과 이체 리스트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하나의 급여 정산이 완료가 된 것입니다. 어떠셨나요? 급여 정산 어렵지 않죠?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상단에 물음표를 눌러주시거나 밑에 귀여운 이모티콘을 눌러서 채널톡으로 문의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